여기 어디죠, 여기가? 송도? 송도요양병원, 송도요양병원, 어, 여섯 자네? 송도요양병원을 석자로 줄이면 뭔지 아세요? 세자로 줄이면. 송도요양병원, 어? 그걸 세자로 줄이면. 세자로 줄이면. <laughs> 세자로 줄이면 따라해보세요. 놀이터. 놀이터. 어, 세자로 줄이면 놀이터입니다. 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여기가 병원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친구들이나 동네 모여서 같이 노는 놀이터라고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여기가 어디라고요? 놀이터, 놀이터. 왜 놀이터? 그리고 지금 시간은 이제 웃음하고 노래하고 하는 우리 공부 시간. 그러니까 다 봐봐. 아이고, 교복을 입었잖아. 남학, 남학생은 파란색, 여학생은 분홍색. 예, 학교의 놀이터식으로. 마음 먹기 달렸다면 여기는 놀이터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가 어디라고요? 놀이터. 놀이터에서 건강하게 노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른손 한번 듭니다. 그리고 저를 크게 따라합니다. 잘 먹자. 안 들려. 잘, 아, 안 들려. 따라하지 마. 자, 다시. 잘 먹자. 여기만 얘기해봐. 잘 먹자. 오, 소리가 커. 여기 잘 먹자. 다 같이 잘 먹자. 오늘 점심 맛있게 드셨죠? 잘 먹어야 돼. 잘 먹으면은 좀 굶어 죽을 일은 없어. 아시겠죠? 두 번째다. 두 번째. 잘 자자. 잘 자자. 잘 자자. 잘 자면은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나요. 맞죠? 그리고 잘 자면요, 잘 자고 나면 사람이 잠을 잘 했기 때문에 잠 못 자는 사람은 누렇게 뜬다 그러죠. 우리가 잠 잘 자면은 누렇게 떠서 죽을 일은 없어. 자, 세 번째. 어? 아니야. 세 번째, 저를 따라합니다. 잘 싸자. 잘 싸자. 왜 웃어? 어, 싸야 돼. 왜냐면요, 이 배변 활동을 잘 해야만이 건강하다 그랬어요. 배변 활동 따라합니다. 잘 싸자. 아침에 일어나갖고 팍 싸야 돼. 그래야 건강한 거예요. 여기 봐봐, 우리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얼굴이 누렇게 떴잖아. 지금 일주일째 지금 못 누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그러면 건강하지 못해요. 예. 그리고 네 번째 따라합니다. 잘 웃자. 잘 웃자. 한 번 더 가볼까요? 잘 먹자. 잘 자자. 잘, 어이, 잘 싸자 아닌데, 이번에 잘 싸자인데. 잘 싸자. 그리고 잘 웃자. 손가락 하나 남았죠? 이거는 뭐 할까? 따라합니다. 매일매일. 아시겠죠? 잘 먹고, 잘 주무시고, 그리고 아침에 배변 활동 잘 하시고, 그리고 잘 웃어보세요. 이게 항상 내 몸이 건강해집니다. 네, 아시겠죠? 웃는 것만으로도, 웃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 혹시 여기에 교회 다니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교회 다니시는 분. 아, 많다. 할렐루야. 자, 이번에는 절에 다니시는, 절에 다니시는 분. 절에 다니시는 분. 오, 절에 다니시는 분 많네요. 관세음보살. 예, 그러면 저기 이슬람 알라신을 믿는 분. 없어? 천주교는? 예, 아, 천주교. 예, 알겠습니다. 자, 제가 그걸 왜 물어봤냐면 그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건데요. 조금 전에 제가 잘 싸자라고 얘기했죠. 잘 먹고 잘 살려면 장이 튼튼해요. 장이. 장이 튼튼해야 배변 활동도 잘하고 소화가 잘 되면은 뭐예요? 먹는 것도 잘 먹겠죠. 지금부터 장이 튼튼해지는 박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손바닥을, 손바닥을 딱 펴보세요. 손바닥을 딱 펴보세요. 손바닥 펴고 나서 손바닥만 치세요. 손바닥만, 손바닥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그만. 이렇게 하니까 꼭 군대 같잖아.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구호를 넣었어요. 구호를 뭐라고 넣느냐? 따라합니다. 장이, 장이, 튼튼, 장이, 튼튼. 박수를 치면서 장이 튼튼합니다. 시작! 장이, 장이, 장이. 박수를 세게 치라. 튼튼, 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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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이. 그만. 아우, 잘하십니다. 이게 치면요, 박수를 많이 치면은 장이 튼튼해지고 소화가 잘 되고 식사도 잘하게 되는데, 세상에 이걸 내가 알려줬더만 저기 범어사의 스님이, 스님이 절에서 따라하고 있고 저 수영로교회 목사님이 따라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다 보고 왔거든. 지금부터 장이 튼튼 박수가 저 절에, 절에 스님이 하는 버전과 교회 목사님이 하는 버전이 있어요. 제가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금방 따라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같이 따라해 볼게요. 먼저 박수 준비 시작! 장이 튼튼! 크게! 장이! 장이! 계속하세요. 장이! 스님 오셨다. 장이! 스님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장이 튼튼, 장이 튼튼, 장이 튼튼, 장이. 장이 튼튼, 장이 튼튼, 장이 튼튼, 장이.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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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하나, 둘, 셋, 넷. 장이 튼튼, 장이 튼튼, 장 스님. 장이 튼튼, 장이 튼튼. 목사님, 장이 튼튼, 장이 스님. 장이 튼튼, 장. 아이고 죽겠다. <laughs> 아, 제가 웃자고 웃자고 이렇게 박수를 많이 치시면 실제로 손바닥을 많이 치-, 마주치시면요 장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바닥 마주치면 장만 튼튼해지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혈액이요 따뜻해지면서 혈관이 팽창이 돼요. 그러면 혈-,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그만큼 건강해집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그리고 박수 한번 더요. 장에서 시작! 자, 성이 오면 어떻게 한다고? 둘, 셋, 넷. 어이구, 잘하신다. 목사님, 하나, 둘, 셋, 넷. 그만. 나는 이거, 나는 이거 몇 달을 걸치가고 만들어갖고 연습하고 했는데 와요 한 방에 끝내버리. <laughs> 자, 오늘 이 박수 치는 거 제가 알려드린 건요, 박수 많이 치시고, 박수를 많이 치시는 분은요 건강해지고, 박수를 받는 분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 어, 노래로 그리고 연주로 그리고 율동으로 함께할 분들이 오셨어요. 이분들 한 분 한 분 나올 때마다 박수 많이 치시고 어머니들 건강해지시고 이분들 기분 좋게 해주실 수 있겠죠? 예, 그러면은, 어, 우리 부단장을